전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킥복싱 팬 여러분, 이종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오늘은 아, 킥복싱 시합 실전 시합 경력이 많은 아, 킥복싱도 거의 챔피언, 챔피언급 선수인 아, 우리 프로복서 김철희가 킥복싱 샌드백 타격하고 있습니다. 네, 원투 원투에 의한 로킥, 투안에 의한 로킥, 왼발 로킥. 자, knee kick, 펀치에 의한 knee kick 연타. 아, 좋습니다. 아, 네. 로킥, middle kick 연타. 아, 네. body shot에 의한 또 왼발 하이킥. 아, 네. 엘보. 아, 원투 스트레이트에 의한 엘보, 내리치기 엘보. 아, 네. 백스핀 엘보. 다양한 엘보 공격. 자, 어퍼커트 스트레이트. 아, 네. 로킥 라이트, 레프트 로킥, 미들킥. 아, 엘보. 자, 아주 파워풀합니다. 아, 지난주에 한 우리 정성훈이 중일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아, 네. 정통 knee kick. 아, 네. 양발 날라 knee kick. 아, 멋진 knee kick. 아, front kick 앞차기. 아, 네. 멋진 킥 보이고 있습니다. 어, 아직 이 분, 이 분이 안 됐다. 자, 우리 킥복싱은 체력 소모가 아주 많습니다. 한 일 분 삼십 초만 해도 한 복싱 삼 분 한 에너지가 소비되니까 그렇죠. 자, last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하이킥 한번 빵! 한 번 더 멋진 하이킥. 아, 네. 잘했습니다.